아! 아따가! 찔리는 커튼핀은 이제 그만! 안전하고 편리한 커튼 안전핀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Blindmaster 오브리입니다. 커튼을 교체하거나 세탁하시다 보면 핀에 한 번쯤 찔려본 경험이 누구나 있으실 텐데요. 이게 참 굉장히 기분이 안 좋고 아프면서도 심할 땐 커튼 원단에 피까지 묻어서 원단을 못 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정말 정말 속상한데요. 예전 커튼핀은 이렇게 S자 모양으로 생겨서 한쪽은 뾰족하게 한쪽은 뭉툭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뾰족한 쪽을 원단에 찔러서 이렇게 높이를 딱 맞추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가끔 세탁 후 핀을 꽂을 때 실수로 이런 식으로 살짝 튀어나오게 꽂을 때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나중에 찔리는 경우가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온 제품이 바로 커튼 안전핀입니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찔릴 염려 없이 굉장히 안전하고 이렇게 여러 번 꼬여 있어서 예전 커튼핀보다도 훨씬 잘 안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끼울 때 불편하지 않겠냐고요? 끼울 때 역시 이렇게 돌려 끼우면 돼서 굉장히 편리하고 뺄 때도 아주 간단합니다. 이 안전핀을 채택한 커튼의 장점은 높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기존 커튼도 커튼이 약간 길거나 짧을 경우 이런 식의 높이 조절이 가능했는데 이걸 일괄적으로 맞추기 힘들고 육안으로 맞춰야 하며, 핀을 꽂을 때 자칫하면 이렇게 뒷면으로 튀어나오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그래서 핀 조절이 가능하긴 했지만 상당히 불편했던 데 반해 이 안전핀을 채택한 커튼은 이렇게 단계별 핀 조정이 가능해서 어디서나 정확하게 일률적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심지어 이렇게 아래쪽까지도 높이 조정이 가능하도록 이 밴드를 다 넣어뒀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툭 빠지는 예전 커튼핀에 비해 복잡하게 꼬여 있어서 웬만한 움직임에는 거의 빠지지 않게끔 되어 있고요. 이 안전핀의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장점이라면 세탁이 바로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에 들어가면 녹이 슬 뿐더러 날카로운 면으로 가전을 상하게 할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은 예전 커튼핀에 비해서 텐션이 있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세탁기를 상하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심한 세탁 움직임에도 빠지지 않는 구조로 이 핀을 꽂은 채로 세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히 주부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안전핀이죠.
어떠신가요? 커튼 안전핀 정말 괜찮은 제품이죠? 꼭 이 모양이 아니더라도 다른 형태로 되어 있는 것, 높이 자체가 조절되는 것 등등 다양한 안전핀이 나와 있는데 원리와 기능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나온 지는 꽤 됐음에도 아직 많이 상용화가 안 된 것은 금액이 일반 안전핀보다 높기도 하고 이 커튼핀 자체보다는 이 안전핀을 걸기 위한 이 커튼 가공 자체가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직은 수입 커튼 또는 고급 커튼에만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편한 세탁이나 핀에 찔릴 염려 없이 커튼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번 커튼 교체하실 때 이 안전핀을 알아두셨다가 여기에 걸맞는 커튼을 선택하시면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 커튼 안전핀을 알게 돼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커튼 블라인드 관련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 다음번에 더욱 신기한 제품, 다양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Blindmaster 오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